아, 이제 어머니 들어갈 준비하는 거예요?
예.
어.
<laughs>
어머니, 요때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.
그래, 예.
예.
아, 이쁘게 봐줘서 고맙습니다.
나비 너무 작은 거 아닙니까? 요즘 좀 다르다, 나비.
전에는 이래 안 했어요.
예.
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연습도 많이 차.
어.
저희는 이거 열여섯 개, 열여덟 개만 차면 됐어요.
아, 그래요. 어디로 들어갑니까, 어머니?
요리, 요리 빨리 예.
아, 이거 안 깊어요?
예, 여기는 그래도 비런께서 많이 안 물이 났다, 이니까 또.
아. 그래, 어머니, 전복도 저런 바위에 따다다다 붙어 있습니까?
아이, 꼬랑, 예.
아, 요런 고랑에 들어가 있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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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거 맞나, 어머니?
예, 예.
예? 그, 그냥 뛰어 들어간다고? 엄마야, 세상에. 괜찮아, 예?
예. <laughs>
<laughs> 나 타고 들어갔는데도, 아이고, 이, 저래 붕 떠가 있네. 어머니, 자꾸 물이 이쪽으로 흐르는데. 멀리 가지 마요. 예? 나도 따라 들어갈까, 예? 어, 들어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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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다. 들어갔다.
궂은 날씨에 물질을 하러 간 순열 씨가 어지간히 걱정되는 모양입니다. 물밖 만기 아우의 걱정과는 달리 물속 순열 씨는 순탄하게 물질을 시작합니다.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바닷속을 요리조리 돌아다니며 숨은 멍게를 잘도 찾아냅니다. 순열 씨에게 이런 날씨쯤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 모양입니다.
어, 하나 땄어요. 오, 성게도 따고. 야, 저 세상 바다를 갖다 찾아보면 어떻게 알고 뭐가 있는지. 뭐 비나? 아무것도 안, 오늘 물이, 어머니 물이 좀 어둡죠?
예, 물이 어디
예, 본게 물이 어두워 안 보이네.
물질 나간 엄마를 걱정스럽게 지켜보는 아들 같네요.
아, 나도 들어가고 싶다, 이제. 근데 무서워요. 참, 어머니들 간이 커. 저래가지고 자식, 어? 새끼들 먹이 살려야 된다. 그런, 그런 어떤 의지 없으면 내가 볼 때는 참 저런 물질하는 거 어려워.
순열 씨는 열여섯 살부터 물질을 시작해 오십 년이 넘는 긴 세월을 바다와 함께 했습니다. 거친 바닷바람과 드센 파도에 맞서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며 열심히 살아온 순열 씨에게 바다는 오늘도 아낌없이 모든 걸 내어줍니다.
어머니 뭐가 많아요? 멍게? 예. 많이 잡으세요. 아, 참 대단하다.
순열 씨가 숨을 고르고 다시 물속으로 들어갑니다. 가덕도 바닷속을 자기 집 앞마당처럼 구석구석 잘 알고 있는 순열 씨가 차근차근 멍게를 건져 올립니다.
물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 만기 아우 생각에 손이 더 바빠지는 모양입니다. 자, 이제 망태기가 가득 찼으니 물 밖으로 나갈 준비를 해야겠지요?
많이 잡았어요.
예.
어? 아이고, 고생했습니다. 근데 어머니, 어머니를 거기에서 이게 너무 이뻐 보이고, 나는 위에서 아무것도 안 한 게 바보 같다, 바보. 예? 보자. 으차! 어이구야. 어이구, 많이 잡았네. 이것도 뭐고. 와, 해삼 봐라, 해삼. 어, 올라있어. 아이고, 이놈의 차고 세상에.
정신 내가 나 올라갈게.
응.
내가 올라갈게.
응, 응. 어머니가.
예. 예.
아, 어, 성공, 성공.
예.
아이고, 고생했습니다.